18년 만에 날 만난 기분이 어땠어, 윤지원?
2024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굴 기대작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가 드디어 우리 곁으로 찾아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윤지원 선생님.
사랑은 외나무다리에서는 원수의 집안에서 같은 날 태어난 두 남녀 석지원과 윤지원의 18년 만의 재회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과거의 상처를 딛고 펼쳐지는 이들의 전쟁 같은 로맨스는 티격태격하면서도 애틋한 감정으로 이어질 예정인데요. 주지훈 배우가 맡은 석지원은 석방건설의 전무이자 동목고등학교의 새 이사장입니다. 어렸을 때부터 모든 면에서 뛰어난 엄친아로 집안 사정으로 떠나야 했던 고향과 학교로 18년 만에 돌아오게 되는 인물입니다. 그곳에서 자신과 이름도 같은 옛 라이벌 윤지원을 만나며 치열한 관계를 이어갑니다. 정유미 배우가 연기하는 윤지원은 동목고 체육교사입니다. 동목고 미친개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불의를 보면 참지 못했던 학창 시절의 그녀. 하지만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그 성격을 꾹꾹 누르며 성장해왔습니다. 그런 그녀의 성격이 석지원과의 재회로 다시금 불붙게 되는데요. 정유미 배우 특유의 섬세한 감정 연기가 돋보일 예정입니다. 이시우 배우가 맡은 공문수는 전직 수영 선수 출신의 체육과 교육 실습생입니다. 별종이라 불릴 만큼 개성 넘치는 캐릭터로 체육교사 윤지원의 집중 관리를 받으며 드라마 속 유쾌한 에너지를 담당합니다. 윤지원과 석지원 사이에서 묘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그의 활약이 궁금해집니다.
나랑 연애합시다. 라일락 꽃 피면.
그 꽃 안 핀다고!
여기가 그냥 한가한 데는 아니잖아요, 우리한테.
내가 이사장님한테 무슨 잘못이라도 저지른 것처럼 상처받은 그런 눈으로 보지 말라고요.
지금까지 드라마의 진심이었습니다.